저 이 사람이 데리고 사는 거 아니에요. 우리는 같이 사는 거예요. 결혼 비용, 혼수, 집까지 다 똑같이 했고요. 시댁, 친정 차별 없이 한다는 것도 약속한 거잖아요. 집안일도 제가 더 많이 해요. 돈도 제가 훨씬 많이 벌고요. 어머니도 다 아시잖아요. 그런데 왜 자꾸 이러세요? 시어머니는 제 말을 끊으면서 더 큰 소리로 윽박지르셨습니다. 저는 조목조목 짚으며 이야기하고 있는데 시어머니는 논리도 없이 감정만 앞세워 소리만 질렀어요. 듣다 보니 점점 현기증이 날 정도였습니다. 그래서 일부러 더 차분한 톤으로 말했죠. 어머니, 지금 말도 안 되는 말씀만 하시고 고성방가 하시니까요. 이 사람 바꿀게요. 그러고는 핸드폰을 남편에게 내밀었습니다. 남편은 바로 옆에서 그 모든 통화를 듣고 있었습니다. 스피커폰이 켜져 있었고 제가 어떤 말투로 어떤 논리로 대답하는지도 다 들었을 텐데도 아무 말 없이 눈만 깜빡이고 있었어요. 저는 스피커폰 기능을 꺼버리고 말없이 남편 손에 핸드폰을 쥐어준 뒤 방으로 들어갔습니다. 숨을 고르고 싶었어요. 온몸이 화로 달아오르는 기분이었거든요. 남편은 어머니와 통화를 이어갔고 저는 문 닫힌 방 안에서 이 상황이 참 우스꽝스럽다는 생각까지 들었습니다. 결혼 2년 차 아직 아이도 없고 내 커리어도 한창인데 이 명절 스트레스를 왜 내가 받아야 하나? 이런 가족 문화가 도대체 언제까지 지속돼야 하나? 잠깐이었지만 모든 게 무의미하게 느껴졌습니다. 잠시 뒤 남편이 통화를 마치고 방에 들어오더군요. 얼굴은 굳어 있었고 저를 보자마자 울컥하는 눈빛이었습니다. 그때부터 진짜 싸움이 시작됐습니다. 서로 이성도 놓은 채 예전 일까지 모조리 끄집어내며 싸웠습니다. 넌 그래서 너네 엄마한테 얘가 이혼이래 이러면서 고자질을 해? 제가 먼저 따졌죠. 정말 기가 막혔거든요. 남편은 얼굴을 찌푸리며 말했어요. 내가 그렇게 말했잖아. 나보고 이혼하자고 했잖아. 그래, 그렇게 말했지. 왜? 나 그런 말하면 꼭 지키는 사람인 거 몰랐어? 너도 알잖아. 난 한 번 입 밖에 낸 말은 꼭 지켜. 남편은 한숨을 푹 쉬더니 짧게 말했어요. 알았다고. 그 짧은 말에 온갖 감정이 묻어나 있었지만 솔직히 저는 그다지 동요되지 않았습니다. 너무 많은 실망을 한순간엔 감정도 무뎌지더라고요. 그리고 그 싸움은 그렇게 쓸쓸하고 공허하게 끝이 났습니다. 그리고 마침내 연휴 첫날이 되었습니다. 저는 새벽같이 일어났습니다. 여행을 가기 위해 준비도 해야 했고 부모님께 드릴 아침도 미리 차려놓아야 했거든요. 친정 부모님은 저희 집 근처로 오셔서 함께 아침 식사를 한 후 따로 각자의 차를 타고 온천으로 출발하기로 되어 있었습니다. 아직 해도 뜨지 않은 시간에 부엌불을 켜고 조용히 냄비를 올리고 쌀을 씻는 그 순간만큼은 꽤 설레더군요.